잘 치세요. Good shot. 아, 마무리. 3타. 그대 보고 치는 게 좋은 것 같아. 우측 보면 또 우측으로 밀리니까. 아, 우측 보면 안 되는데. 아, 괜찮을 것 같아. 어디 갔어? 에이. 바로 보세요. 어디로 가? Lay up 뚫을 거 아니잖아. 네? 저 나무가 안 뚫리지. 아니, 짧게 쳐서 <laughs> 가면 될 걸 그렇게 세게 쳤다고? <laughs> 자, 얼른 치세요, 얼른. 거긴 좀 찍어줘야 돼. 톡. 세게 치려고 그러지 말고. A4번으로는 약간 솥뚜껑이라 짧게 치는 게 좋아요. Good shot. 괜찮아요. Good shot. 잘했다. 오이구. 아이고, 쳤다. 한번 보여주세요. Good shot. 오, 올라간다, 올라간다. 거의 온그린. Nice 온그린. 우측 보고 A8번으로 130m 벙커 우측 보고. Good shot. 오, 잘 되십니다.
오, A9번 63m. Good shot. 여기 살짝 찌르는 게 저 앞에 턱이 안 맞아요. Good shot. 다 갔습니다. 여기 B1번 85m. 정해야 되는 게 왼쪽 거리가 좀 나면 왼쪽 언덕을 태우고 좀 안 나면 약간 벙커 우측으로 치는 게 낫겠죠?
여기 벙커 지나가죠?
그러면 약간 저 파라솔, 파란 파라솔 보고 치세요. 아, 덜 들어갔다. 괜찮아, 괜찮아. 벙커전. 살짝 우드오그락이라 약간 왼쪽 저 나무 보고 치시면 깃대 옆에 붙인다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오, 잘 쳤다. 그렇지, 그렇게 쳐야 돼. 아, 아깝! 아우, 사타. 그냥 깃대 보고 치면 될 것 같은데, 한 번에 보낼 거면 좀 이따 쳐야 되는데.
한 번에 안 갈 것 같아.
부드럽게. 깃대 보고 치세요. 살짝 우측으로 갈 거야, 어차피. Good shot. 거기도 괜찮아.
좌측 벙커 보고 치신답니다.
2, 3번 홀 롱홀입니다. 왜 우측으로 치면 안 되는데?
왼쪽으로 봤는데
왼쪽이 살짝 높기 때문에 왼쪽으로 쳐야지.
왼쪽으로 공략해야 한답니다. 얼마나 잘 치실지. 공이 어디 갔을까요? 안 보입니다.
들어가.
나이스!
방금 찍었는데.
Nice! 잘하셨어요. B3번 55m. 살짝 언덕 있는데 언덕 위에 올린다고 생각해야 됩니다. 언덕까지만 올린다 생각하고 치세요. Good shot. 오, 잘 쳤다.
잘 친 거 맞아? 아, 날씨 너무 좋다 오늘.
아, 2타 날라갔어. 까비. B5 47m. 여기도 언덕만 살짝 넘기는 걸로. 아, 뚫지도 못하고. 2타 가나요? 아, 2타! 아우, 지나가네요. 65m. 또 나무 그냥 깃대 보고 치시면 됩니다. 쫄지 말고. 아이고. 네. B7번 57m. 깃대 바로 보고, 아, 왜 왼쪽 가십니까? 아이고, 뚫어! 아, 막혔어. 아, 그 앞에 섰어. 뚫습니다. 이거 어떻게 뚫습니까? 일로 레이어 우측으로. 살짝 3m만 일로 빼세요, 여기. 네. 또 쎄. 자꾸 쎄. 부드럽게 내리막. 그렇지. Nice. 너무 부드럽게가 맞죠? B8번을 41m. 우측으로 흘리니까 살짝 좌측 보세요. 아유, 살짝 보라니까. 짧아! 짧게 생겼어. Nice 히타! 축하, 축하. 9번 홀 97m. 벙커가 앞에 있어서 살짝 좌측 보는 게 좋아요. 오, good shot. 자.
아, 너무 세. 좀 부드럽게 쳐주시면 안 돼요? 아이고야.
너무 세다.